여러분, 저 진짜 너무 졸린데 지금 자면 못 일어날 것 같아요. 아휴. 저는 이제 알바를 다녀올게요. 안녕.
안 되네 또.
아이고.
<laughs> 이거 지금 폭탄 돌리기.
아, 저 해야 되나요?
아니면 무야호도 좋아요.
아, 저 무야 좀 잘하는데 무야로 하겠습니다.
실례지만 액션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? 무한!
무야.
<laughs>
저 진짜 잘하죠?
진짜.
그만큼 신나시는 거지.
진짜. <laughs> 진짜. 어, 국준호님 정답! 자, 시키실 분 있나요? 혹시 근데 애교까지 하셔야 돼요. 애교 담당이시니까.
우리 경호님? <laughs> 윤경호 친구?
말투만 귀여우면 돼요.
표정이 귀여워도 됩니다.
저는 창리반 애교 담당이에요.
<laughs>
너를 위해서라면 별도 따줄게.
오, 이거는 진짜 멋있는데요?
그 문장 게임 마지막인데 그 부회장님께서 한번
네, 좋습니다.
아, 저요?
해주시면. 네. 이거 그 표정까지 진짜로 좀.
왜 이렇게 재미없냐? 그만하자. 쳐서진.
정예은님이 정답. 왜냐면 김소연과 천서진은 다른 자이기 때문에 김소연 말고 천서진으로 인정하겠습니다.
아, 오케이. 아, 그럼요.
이제 처서진 아니고요.
오, 서서진 땡.
네네, 그그 아니고요. 아이유가 <laughs> 어떻게 얘기하노?
그, 아이유 입술 같긴 하죠.
아이유 네모네모 아니고요.
네모네모 스폰지밥, 스폰지밥 아닌가요?
이선우님 정답. 유이.
네모 유희열은 뭐야?
<laughs> 김광규 외인. 호주님 정답.
호준님, 어, 쌤, 박나래.
네, 재영.
이상, 이상한 거 지금 박나래 왜? 재영님 퇴장 조치합니다. 자꾸 게임 분위기 흐르시면요. 박나래 안.
박나래 아니고 줄리엔강 아니고 쌤 행.
<laughs>
아, 쌤 해밍도 아니고 경호님 어이 아니고요.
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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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- 윌리엄 아빠.
윌리엄 아빠. <laughs> 진짜 들려.
웅장한 방날.
아, 근데 나도 느낌 있는 것 같아.
안타하게.
네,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토니 스타크.
<laughs> 어, 미키, 미키. 어이, 어이, 어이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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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키, 어이, 어이.
하나, 둘, 셋.
둘, 셋. 치준 땡. 어, 누구시죠?
권지현님 정답.
권지현님, 최준.
치준 아니고 준이다 아니고 박지성 유해.
유해.
커피 한잔 할래요 아니고요. 네, 최준이었습니다.
아, 최준. 오케이.
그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.
상근님 F 받고 싶으세요? 하나, 둘, 셋.
김동현 아니고 백조우원 아니고요. 백 아니고 백조웅너? 백조원? 또 오글거리게 해야 되거든. 그리고 또 우유 좋아해요? I love you. 막 이런. 너 왜 자꾸 나한테 시비 걸어? 이것도 있고. <laughs> 우산 씌워주기.
귀여워. 삼백십 번 멋있습니다.
상도 쪽에도 밀크티 맛집이라.
어, 어. 피터팬.
아, 두근두근 해장은 마라탕.
피터팬. 어.
아니, 무조건 매운 거. <laughs>
하경이는 뭘로 해? 파워에이드? 아, 아, 맞아.
아, 그치, 그치.
나도 원래 토레타였어.
어, 나 토레타 별로야.
토레타, 진짜 다 이런다.
아니, 토레타 파가 있어. 아.
포카리는 약간 단맛이 입에 나 괜찮아.
난 그 남는 게 없어서 싫어. 약간 그 옛날에 우리 고로쇠라고 그 약, 약수 있거든?
어. 아, 아, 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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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
물? 그치? 일 호선에서 막 얘가 막 어떤 사람이 막 하면서 우참한 적도 있었고, 오빠가 성격이 엄청 나긋나긋하고, 그 나는 가장 심하게 봤던 사람이 낫을 들고 있더라고 이러는 거야.
<laughs>
그래서 내가 나 잘못 들어가지고 뭐라고 그랬는데 낫을 들고 있었어. 이렇게 그래서 내가 낫? 이랬는데 낫을 두 자루를 들고 있었는데 <laughs> 이렇게 휘두르더라고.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래서 나 완전 빵 터지면서 그걸 왜 그렇게 아무렇지 않게 얘기하냐 했더니 어, 뭐 그래서 막 그, 그랬다 이러고 넘어가는 거야.
아, 미친 거 아니야? 진짜 미쳤나봐.
나도 일 호선 타보고 싶어. 진짜 일 호선 빌런이 진짜 많나 봐.
어, 진짜 어떻게. 와, 나 두 자루를.
음.
와, 근데 그 얘기를 또, 나 진짜 들었다.
어, 낫을 들고 있었어. 그게 막 원래 우리 얘기해서 아니 낫을 들고 있는 거야 이렇게 해야 되는데 낫을 들고 있었어.
어, 어, 맞아.
이렇게.
약간 웃기고 싶을 때 그렇게 얘기하겠다. 나는, 나는 약간, 아니, 낫을 들고 있었다니까?
어.
이렇게 얘기하는 편인데, 이제 나중에 낫을 들고 있더라고.
<laughs> 근데 말하는 사람이 덤덤한 게 너무 웃길 때가 있어.
아, 우리가 부산 여행을 갔는데, 얘들아, 혹시 너희 광고 때문에 살인이 미수된 택시기사 사건 알아?
어.
그랬는데, 난 거기서 이미 빵 터져서 기절.
<laughs> 난 또 심각해하고 뭐? 살인미수? 이러고 얘는 웃고 있고 또 막 재영이는 얘 웃는 거 막 <laughs> 서연이 언니는 아니 얘들아 막 이러면서 설명해주고 막 진짜 웃겼는데.
진짜 막 혼자 기절.
저는 저녁까지 야무지게 먹고 왔고 이제 할 게 너무 많아서 강의를 들어야 돼요.
지겨운가요? 힘든가요? 숨이 턱까지 찼나요? 할 수 없죠. 어차피 시작해버린 것을. 쏟아지는 햇살 속에 입이 바싹 말라와도 할 수 없죠. 창피하게 멈춰설 순 없으니 단 한 가지 약속은 틀림없이 끝이 있다는 것. 끝난 뒤에 지겨울 만큼 오랫동안 쉴 수 있다는 것. 쏟아지는 햇살 속에 입이 바싹 말라와도 할 수 없죠. 창피하게 멈춰설 순 없으니 이유도 없이 가끔은 눈물 나게 억울하겠죠. 일 등 아닌 보통들에겐 박수조차 남의 일인 걸. 단 한 가지 약속은 틀림없이 끝이 있다는 것. 끝난 뒤에 지겨울 만큼 오랫동안 쉴 수 있다는 것. 뚜뚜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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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뚜두.